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오늘은 어디를 가봐야 되냐? 오늘은 실크로드. 실크로드의 돼지잔반. 돼지잔반이 나는 좋아. 돼지잔반. 죄송합니다. 돼지잔반 가야 됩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어제 여자친구 생일이어서 생일 파티 한다고 좀 어제도 약간의 음주 가무 좀 하다가 보니까 목이 좀 쉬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 돼지잔반 해야 됩니다. 돼지잔반. 자, 캐릭터 편성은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서 말씀드릴 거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그리고 아프릭 시청자님들께서 도대체 왜 자꾸 캐릭터 편성 보여주는데 두 번 클릭 사용 안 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알고는 있었어요. 알고는 있었는데 뭐라 그래야 될까? 방송을 하고서 멘트를 진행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건 이런 식이고요. 왜 이렇게 가는지 막 설명하다 보면 깜빡깜빡해요. 네, 그래서 못 쓴 거니까. 자, 오늘은 두 번 클릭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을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뜹니다. 네, 광란 고양이벽 20, 젠느 34. 편하군요. 네, 앞으로 이렇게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석공양돌이 25, 광란 징글 20, 그 다음에 워거벌건 35, 그 다음에 광란 용사고양이 20, 그 다음에 우리 럼럼냥고 20, 그 다음에 대가리군 22, 그 다음에 고양이 신사, 고양이 신사 나가신다, 길을 길을 비켜라. 오랜만이네요. 네, 고양이 심사, 아니 그 심사랜다. 죄송합니다. <laughs> 고양이 신사 레벨 30이요. 그 다음에 신용한 캄쿠라, 네, 신용한 캄쿠라. 예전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던 그 신용한 캄쿠라, 신용한 캄쿠라 26입니다. 26. 좋습니다. 요걸 가지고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잔반. 생각보다 돼지잔반이 신경 쓸 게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잔반 좀 덱 구성 자체가 조금 난해하죠? 좀 난해한 덱 구성으로 막 강력한 캐릭터들 막 때려 넣으면 쉽게 클리어가 됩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낮춘 거예요. 레벨 최대한 낮춰봤습니다. 네, 덱 구성 최대한 낮춰서 와봤는데 안 돼요. 제가 뭐 뮤트라든지 우르릉 쾅쾅 넣고 해봤는데 안 돼요. 3단 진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같이 포함시켜서 그 덱 구성으로 깼을 수 있을 건데 아직 3단 진화가 거의 안 돼 있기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요런 덱 구성 좀 조잡한 짜질구레한 덱 구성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공략 영상이 아니고요. 제가 어떻게 깼는지, 클리어하는지, 그리고 이 스테이지가 어떤 스테이지인지를 살짝살짝 설명해 드리는 네, 그런 영상이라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그럼 돼지 잔반 Let's go by time. 돼지 잔반으로 좀 달라져. 죄송합니다. 돼지 잔반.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멍멍벽, 멍멍벽, 살랑살랑살랑, 멍멍벽, 살랑살랑살랑살랑, 멍멍벽, 이렇게 멍멍벽들이 나와줍니다. 그러면 자, 초반에 제가 도령 아이템을 안 끼고 왔기 때문에 자, 일단 레벨 4까지만 지갑 용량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들어 주시고요. 너도 벽이냐? 나도 벽이다. 자, 서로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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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러면서 네, 쭉쭉쭉 네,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 해주시면서 계속 벽으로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갑 용량 full up 만들기 위한 그런 방법이니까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플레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우, 벽들이 막 후후후, 우리 광남 벽들이 후후후 털리지만 이렇게 모였을 때 서로 이제 상견례 인사 어택 인사 어택 이렇게 하고 있을 때는 네, 4마리 이상 3, 4마리에서 절대 밀리지 않으니까. 잠깐만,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채팅창 보다가 사요나라 될 뻔했어요. 자, 어쨌든 두세 마리, 세네 마리 계속해서 잘 뽑으시면 세네 마리에서 절대 밀리지 않고 계속해서 성 앞에서 틀어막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훌훌훌 털린다고 해서 야야 큰일 났다 그래서 막 캐릭터 뽑다가 난리가 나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성 앞에서 우리 벽들만 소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지갑 용량 8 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플레이해 주시는 아주 극혐 노가다 작업을 거쳐주셔야 됩니다. 극혐 노가다 작업을 이렇게 거쳐주시고 안녕하세요, 반가우삼, 네, 계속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삼, 반갑삼, 안녕하삼. 네, 이렇게. 아, 극혐입니다. 극혐. 반갑삼. 우리 서로 인사하자, 바른사. 자, 이렇게 해서 자, 어쨌든 지갑 용량이 8업이 되면 자, 이렇게 젠나 한 마리만 섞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돼지 잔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젠나 한 마리만 꼭 뽑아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갑 용량 8 되고 욕심 부려서 지갑 용량 만렙 시킨 다음에 한 번에 밀어버려야지. 여기서 강한 녀석들을 뽑았다가는 사요나라 됩니다. 그 이유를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털리죠? 자, 그 다음 더 이상 뽑지 마세요. 왜 그러냐? 자, 여기서 치면 성 깎이는 그 수치에 따라서 처음에는 뭐가 나오냐? 코알라끼오, 코알라끼오, 이렇게 코알라끼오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강한 캐릭터들을 많이 뽑아왔다. 그래서 성체력 한 번에 두두두 깎았다. 그러면 이제 샤이보랑 같이 나옵니다. 이 코알라끼오가. 이 코알라끼오가 샤이보랑 같이 나오면 그냥 사요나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절대 못 깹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자, 코알라끼오 한 마리만 일단 먼저 소환해 내는 겁니다. 일단 불러내요. 야, 너 일로 와봐. 맞짱 뜨자. 1대1로 맞짱 뜨자. 이러면서 코알라끼오만 딱 불러내서 처리해 주셔야 돼요. 자, 코알라끼오 처리하시는 건 아시죠? 원거리 캐릭터들만 많이 뽑으시면 이깁니다. 자, 원거리 캐릭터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코알라끼오가 한 6번인가 넉백 될 때 죽어요. 6번 정도 넉백 되면 죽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죽을 때가 됐습니다. 이때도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막 뽑으면 안 돼요. 막 뽑으면 사요나라 돼요. 사요나란. 좋습니다. 사요나란.
좋아요. 이제 죽었죠? 딱 6번째 죽었을 겁니다. 자, 이러면 요 녀석들만 일단 보내놔요. 자, 요 녀석들만 일단 보내놓습니다. 보내놓고, 자, 또 칩니다. 화요 자식아. 그러면 샤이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샤이보가 만약에 여기서 또 막 쳤다. 막 뽑아서 막 쳤다. 그러면 그냥 또 사요나라입니다. 샤이보가 3마리 이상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네버 네버 절대 <laughs> 막 치시면 안 돼요. 이 돼지잔반의 가장 중요한, 이 스테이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막 뽑으시면 안 됩니다. 막 뽑으시면 샤이보 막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사요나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자, 샤이보 한 마리만 이렇게 불러내가지고 사요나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사요나라 좋습니다. 벽이랑 용사고양이. 자, 이 녀석들 틀어 막으려고 일부러 가져온 거니까 좋습니다. 자, 이제 죽었어요. 자, 이제부터 전쟁입니다. 이제부터 전쟁 시작. Let's go. 다 소환시켜요. 이게 샤이보 4마리 이상 안 나오거든요. 다 소환시킵시다. 다 소환시켜요.
아, 내가 이길 것 같으니까 또다시 내가 신용 가무리.
또 내가 이길 것 같으니까
이 자식들 감히 응? 랩권을 쓰는 거 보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돈이 한 4, 5천 원 정도 된다. 그럼 계속해서 빨간 적에 강한 캐릭터들만 뽑아주시면 됩니다.
내 자식아, 신용한 카무크라.
오랜만입니다. 신용한 카무크라.
내가 신용한 카무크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애들 뽑아주셔서 돼지 잔반, 돼지 잔반들, 이 돼지 잔반들, 이 나머지 찌끄러기 돼지 잔반들을 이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녀석들 이제 하나씩 털릴 거예요. 괜찮아요. 신용한 카무크라 3대까지 버텨요. 3대까지 버티니까 좋습니다.
신용 카무크라.
그렇지. 이렇게 해서 다 날라갔네요. 돼지 잔반 아주 쉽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어렵게 클리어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덱 구성 가지고, 원하시는 덱 구성 같은 경우는 울트라 슈퍼 레어 빼고 우르릉 쾅쾅이랑 뮤트 가지고 네, 이렇게 깨주세요. 막 기본 캐로 깨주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들을 하시는데, 네, 그건 직접 해보시고요. 네, 직접 해보시고요. 네, 저는 좀 편하게 가겠습니다. 내가 굳이 신용한 카무크라를 갖고 있는데 내가 꼭 why 내가 어려운 길을 가야 하는지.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돼지 잔반 뭔가 좀 쉽게 끝났네요. 네, 어렵게 클리어하면 또 클리어할 수는 있어요. 근데 굉장히 오래 걸리는 데다가 일단 제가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말씀드렸지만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런 기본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3단 진화랑 뭐 광란만 가지고 깨주세요. 3단 진화 광란, 그 다음에 뭐지? EX 캐릭터 그 무드, 발키리, 그 다음에 우르른, 뭐 요것만 가지고 깨주세요. 이러면은 어떻게든 뭐 한 3일 아니야 거의 별바다만큼 한 달 반 동안을 캠핑 치고 여기서 그냥 막 연구하다 보면 어떻게든 답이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빨간적인 강한 울트라 슈퍼 레어라든지 아니면 슈퍼 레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항목은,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무 좀 스테이지 하면서 설명드리려 보니까 너무 긴박해서 제대로 설명을 못 드렸는데, 자, 윗줄은 원거리 코알라교 잡기 위한 덱 구성으로 깔아놓은 겁니다. 자, 저 그리고 광란벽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템을 안 썼기 때문에 초반에 돈 모으는 용도로 껴놓은 거고요. 자, 밑에 줄에 있는 이 레벨업, 요 라인들은 그겁니다.
빨간적 우리 샤이보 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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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이보 잡기 위해서 나온 덱 구성입니다. 우리 신사 같은 경우는 멈춰주고, 대가리군도 멈춰주고, 그다음에 럼럼냥코는 밀어주고, 그다음에 용사 고양이는 빨간적이 강하면서 고기방패 역할을 해주고, 그다음에 뭐 신용한 카무쿠라도 밀어주고 멈춰주고, 네, 요런 샤이보 잡기용 덱 구성으로 가져온 겁니다.
신용한 카무쿠라.
그래서 처음에 얘네들을 강력한 애들을 뽀로로 뽑아가지고 버버벅 치기 시작하면 샤이보랑 우리 코알라교랑 같이 나와버려서 망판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살짝 뭐 젠나 한 마리만 보내가지고 삭삭 조금 조금씩 성 깎아가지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꺼내오는 겁니다. 코알라교 한 마리, 처음에 코알라교 한 마리 꺼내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샤이보 또 한 마리 꺼내서 잡아주고. 자, 그래서 샤이보가 잡히면 돈이 한 만 몇천 원이 들어오니까 그 돈 가지고 이제 막 뽑아가지고 이제 밀어버리시는, 네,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굳이 제가 가지고 있는 냥코가 없으시더라도 그런 류로 그런 방식으로 플레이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캐릭터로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실 겁니다. 돼지잔반이 나는 좋아. 죄송합니다. 돼지잔반. 그래서 돼지잔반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때로는 자존심을 버려보는 것도 괜찮다냐. 네, 오늘 좀 뭔가 좀 그런 느낌인데 괜찮습니다. 앞으로 냥코 대전쟁은 계속됩니다. 이제 20장 실크로드는 마지막이네요. 네, 마지막 막바지가 다 됐습니다. 막바지가 다 와가네요. 자, 여러분들도 얼른 얼른 클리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